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십일월 현물 REC 및 SMP 평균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을 보면 일 주차 이백사십이 점 칠삼 원, 이 주차 이백사십 점 육칠 원, 삼 주차 이백사십사 점 육일 원, 사 주차 이백삼십구 점 팔이 원, 오 주차 이백사십사 점 이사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은 이백오십삼 점 이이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은 이백사십이 점 일칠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대비 십일 점 영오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최근 한 달치 주단위 제주 SMP 평균 가격을 보면 일 주차 이백삼십구 점 영팔 원, 이 주차 이백사십육 점 육사 원, 삼 주차 이백사십삼 점 사삼 원, 사 주차 이백사십사 점 칠칠 원, 오 주차 이백사십육 점 일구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제주 SMP 평균 가격은 이백오십육 점 팔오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제주 SMP 평균 가격은 이백사십삼 점 구칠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대비 십이 점 팔팔 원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은 최근 한 달치 현물 REC 평균 가격을 보면 십일월 일일 육십사 점 일칠칠 원, 십일월 삼일 육십사 점 이칠구 원, 십일월 팔일 육십삼 점 구팔구 원, 십일월 십일 육십사 점 영오구 원, 십일월 십오일 육십사 점 영팔일 원, 십일월 십칠일 육십사 점 일영구 원, 십일월 이십이일 육십사 점 이일영 원, 십일월 이십사일 육십사 점 이영사 원, 십일월 이십구일 육십사 점 삼팔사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현물 REC 평균 가격은 육십삼 점 구사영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현물 REC 평균 가격은 육십사 점 일육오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대비 영 점 이이오 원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지 SMP 및 현물 REC 평균 가격 적용 이백사십이 점 일칠 원 더하기 REC 육십사 점 일육오 원 곱하기 가중치 일 점 영은 삼백육 점 삼삼오 원입니다. REC SMP 상세 단가 확인은 전력거래소 사이트 엔이더블유 점 케이피엑스 점 오알 점 케이알로 방문하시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일일부터 시행한 SMP 상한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 어느새 한 해를 마무리 짓는 십이월입니다. 올 한 해도 베풀어주신 관심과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행복하시고 원하시는 모든 일 꼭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부는 올 십이월부터 SMP 상한제 도입을 확정지었는데요. 이 부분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부터 한국전력이 발전사로부터 구입하는 SMP 전력도매 가격의 상한을 두는 전력시장 긴급정산상한 가격제도 SMP 상한제가 일 개월 동안 시행합니다.
SMP 상한제는 한국전력이 전기를 구입하는 기준 가격인 에스엠피가 국제연료비 급등으로 전력시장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높을 경우 상한을 두는 제도입니다. 직전 삼 개월간의 SMP 평균 가격이 최근 십 년 평균의 일 점 오 배를 넘어섰을 때 이보다 비싼 가격으로 전력을 판매하지 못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SMP 상한 가격이 육지 기준 백오십팔 점 구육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지 SMP 평균 이백사십이 점 일칠 원 대비 팔십 원 이상 손해를 보는 것입니다. SMP 가격에 상한을 두면 전기를 구입하는 한국전력은 비용 일부를 절감하게 되지만 전기를 파는 발전사는 판매 가격을 낮추는 만큼 일부 손해를 보게 되는 구조인 것입니다. 국무조정실 규제위는 SMP 상한제가 지속된다면 발전사들의 손실이 커질 수 있는 만큼 삼 개월을 넘어 연속 적용할 수 없도록 개정안을 수정했습니다. 십이월과 일월, 이월 연속으로 상한제가 적용되면 삼월에는 SMP 상한제 조건에 해당하더라도 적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일 년 후 조항 자체가 종료되도록 했으며 백 킬로와트 미만 태양광 발전소는 SMP 상한제에 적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운영 중인 발전설비 규모는 약 백삼십오 기가와트입니다. 이 가운데 백 킬로와트 미만 태양광 설비 약 구만 대를 제외하면 실제 SMP 상한을 적용받는 발전설비는 백이십구 기가와트로 추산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킬로와트아워당 백오십삼 점 팔이 원, 이월 백구십육 점 구삼 원, 삼월 백구십이 점 삼사 원으로 줄곧 상승하다가 사월 이백일 점 오팔 원으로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었습니다. 하지만 오월 백삼십구 점 영육 원으로 급락한 뒤 유월 백이십팔 점 팔사 원으로 떨어졌었는데요. 가격이 내려갔어도 작년 칠월과 팔월에 팔십칠 점 영사 원과 구십삼 점 사일 원보다는 훨씬 높습니다. 시월 십삼일 킬로와트아워당 이백칠십 원을 넘어 또 한 번 역대 최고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SMP 가격이 갑자기 급등한 이유는 전력 생산의 주요 에너지원인 엘엔지 액화천연가스 가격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및 세계적인 수요 증가로 인해 치솟고 있는 결과입니다. 그 사이에도 전력 생산의 주요 에너지원인 엘엔지 액화천연가스 가격 상승으로 SMP 가격은 꾸준히 상승을 하였습니다. 올 십일월 SMP 평균 가격은 킬로와트아워당 이백사십이 점 일칠 원으로 작년 십일월 SMP 평균 가격 백이십육 점 팔삼 원에 비해 약 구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올 겨울 전력 사용 증가로 에너지 대란이 예고된 상황에서 SMP 가격 상승폭을 제한하지 않는다면 한국전력의 적자가 증가하고 결국 전기요금 상승으로 이어져 국민들의 부담이 더 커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SMP 가격 급등 이후로 정부는 SMP 상한제 도입을 진행한 것입니다. 하지만 민간 발전업계는 SMP 상한제에 대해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및 집단에너지 관련 협단체는 SMP 상한제 제도가 재생에너지 산업 생태계를 파괴하고 재산권 제한에 따른 정당한 보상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있다며 소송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민간 발전사들은 SMP 가격이 낮았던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도에는 SMP 하한제에 대한 논의 자체가 없었는데 최근 SMP 가격 급등으로 발전사들이 이윤이 높아지자 수익성에 제한을 둔다는 것은 잘못된 정책이라며 한탄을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 통합 SMP 가격은 킬로와트아워당 칠십칠 점 영육 원, 팔십일 점 칠칠 원이었습니다. 올 십일월과 비교하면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태양광 업계 관계자도 SMP 상한제가 시행되면 하한제도 시행돼야 한다며 SMP 상한제는 시장의 원리 원칙 법도가 없는 행위이며 하한제에 대한 요청도 무시했던 만큼 SMP 상한제는 잘못된 행보라고 지적했습니다.
오늘의 영상 핵심 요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부터 SMP 상한제가 일 개월 동안 시행을 합니다. SMP 상한 가격이 육지 기준 백오십팔 점 구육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SMP 상한제는 삼 개월을 넘어 연속 적용할 수 없도록 개정안으로 수정했습니다. 또한 일 년 후 조항 자체가 종료되도록 했으며 백 킬로와트 미만 태양광 발전소는 SMP 상한제에 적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민간 발전업계는 SMP 상한제에 대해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린 태양광 발전 사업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태양광 파랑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